안녕하세요. 깡통걸입니다. 최근 일본이 김포공항을 열어달라며 생떼를 써서 우리가 난감한 상황입니다. 스가 정부는 지난 시월부터 한일 기업인 특별 입국을 시행 중입니다. 이 기업 간 교류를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김포공항이 필요했습니다. 스가 정부는 인천과 나리타공항은 서울과 도쿄 중심부에서 너무 멀어 불편하니 김포공항을 오픈해서 자국 기업인들이 좀 더 편하게 입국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한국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박지원 국정원장이 일본을 방문했을 때도 자민당 간사장인 니카이 도시히로는 같은 내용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계속 거절해오고 있습니다. 한국은 사월부터 입국자들을 효율적으로 검사하기 위해 인천국제공항에서 검역을 일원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서야 부산 김해공항, 중국 칭다오 등 일부 노선을 다시 열었죠. 일본이 요청하는 김포 하네다 노선은 서울에서 도쿄로 통하는 최단 코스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과 나리타공항을 이용할 때보다 세 시간 이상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소규모 여행도 한일 간에 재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역시 고투의 나라답습니다. 일본 정부 측의 제안은 이랬습니다. 개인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금지하고 가이드를 끼고 관광하도록 해서 단체로 버스를 타고 공항과 관광지, 호텔을 오가게 하자. 일본은 이 제안을 하면서 빅픽처를 그렸습니다. 내년에 도쿄올림픽이 열리게 될 테니 가까운 한국부터 관리형 여행을 시행해 차차 활성화시키면 코로나가 종식이 안 돼도 올림픽 개최국으로서 관광 상품을 무리 없이 제공할 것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스가 정부가 김포공항 노선 운항을 재개해달라는 요청에 당연히 우리나라 네티즌들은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처럼 확진자와 사망자가 나왔다면 일본은 더 난리였을 겁니다. 한 네티즌은 지금 중국놈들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는데 니들까지 받아줄 여유가 없다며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요즘 전 세계에서 백신 접종을 시작한 가운데 일본도 백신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백신 신청 방식이 역시 일본답습니다. 벌써부터 감이 오시죠? 여기서도 쿠폰과 종이우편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은 자국민의 주민등록상 지역을 관할하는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 백신을 맞도록 방침을 정했습니다. 일단 백신 쿠폰을 발급해 주민들에게 우편으로 보내면 주민들은 후생노동성이 관리하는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여기서 백신을 맞을 시설과 예약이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한 뒤 해당 시설에 전화로 예약을 하는 거죠. 그리고 국민들은 예약이 잡힐 때까지 무조건 기다리게 됩니다. 단계마다 또 얼마나 세금이 줄줄 샐까요? 우리나라 네티즌들은 이제는 별로 놀랍지도 않다는 반응입니다. 애초에 우편으로 뿌릴 것 없이 그냥 홈페이지에 접속하게 해서 예약까지 한 번에 끝내면 될 텐데 이해가 안 가는 시스템입니다. 접종까지 거쳐야 하는 단계도 복잡하지만 네 가지에 이르는 단계마다 일을 담당하는 주무부서가 다 다르다는 게 문제입니다. 당연히 누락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일본은 한국의 전자정부처럼 디지털로 일원화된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부서나 지자체별로 하나의 네트워크를 통해 데이터를 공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딴 애들한테 지배당했다고 생각하니 더 열받는다고 말했습니다.
더 골 때리는 사실이 있습니다. 쿠폰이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기준으로 보내지기 때문에 실거주지가 아닌 주민등록상 주소지에 가서 접종을 맞아야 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쿠폰이 모든 시민들에게 발송되는 것도 아닙니다. 입원 환자, 시설에 입소한 고령자, 취업이나 유학 때문에 타지에서 거주하고 있는 사람은 우편으로 쿠폰을 받아볼 수 없는 거죠. 또 스가 정부는 고령자나 기저질환자들에게 쿠폰을 우선 발송할 계획을 세웠는데 이런 시민들을 선별하려면 또 일일이 엑셀에 이름, 주소, 전화번호를 수작업으로 적어서 다음 주무부처에 팩스로 전달할 게 뻔합니다. 스가 정부가 출범할 당시인 구월, 스가와 자민당은 아베의 정치적 기조를 이어받을 것이라며 아베 정부 시즌투를 예고했습니다. 아베 정부 때도 마스크를 우편으로 보내고 재난지원금도 우편으로 신청받더니 역시 일관된 모습입니다. 한 네티즌은 한국에서는 개인한테 서류를 팩스로 보내달라고 하면 욕부터 나오는데 일본은 일상이라고 조롱했습니다. 팩스, 우편, 도장, 현금 좋아하는 일본, 역시 아날로그 매니아 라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요즘 일본 의료진들은 차라리 자위대 보내달라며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의료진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오이시디 통계에 따르면 일본의 병상수는 오이시디 국가들 중 많은 편에 속합니다. 인구 천 명당 열세 개인데 그에 비해 독일은 인구 천 명당 여덟 개입니다. 일본이 훨씬 많죠. 미국은 더 심합니다. 인구 천 명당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도 일본의 상황은 심각합니다. 병상당 의료진 수를 따져보면 오히려 미국이 일 위고 다음이 독일, 일본이 한참 떨어지기 때문이죠. 미국은 병상당 의료진이 영 점 구일 명인 반면 일본은 영 점 일구 명입니다. 의료진이 하도 모자라자 홋카이도에 있는 한 병원은 지난 십이월 팔일 일본 방위성에게 자위대 소속 간호사 좀 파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홋카이도뿐만 아니라 오사카 역시 같은 내용을 요청했습니다. 니케이 신문은 일본 전역 병원 중 팔십 퍼센트가 소규모 사립병원이라 인력을 융통성 있게 파견할 수 없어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거라고 분석했습니다. 일본 전역에 소규모 사립병원이 팔천 개가 넘게 있는데 미국에 육천 개가 있는 것에 비하면 훨씬 많은 수치입니다. 일본 역시 요즘 하루 확진자 수가 연일 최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엔에이치케이는 전날 일본 전역의 신규 환자 수가 이천구백칠십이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누적 환자는 십칠만 삼천백이십팔 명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스가 정부는 고투 캠페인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보다 못한 도쿄대 연구팀은 고투 캠페인을 지원받아 여행을 한 이용자가 여행을 안 간 사람에 비해 한 달간 코로나 의심 증세를 보인 경우가 두 배나 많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도쿄 의사회장은 일본 정부에게 고투 캠페인을 당분간 자제하고 제발 시민들이 못 돌아다니게 꽉 잡아달라고 호소하기까지 했습니다. 도쿄대가 연구 결과를 발표하자 일본 정부 대변인 가토 관방장관은 개별 논문에 대해 직접 입장을 밝히는 것은 삼가겠다고 말한 뒤 앞으로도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가면서 사업을 적절히 운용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고투 캠페인을 중지할 생각이 없다는 거죠. 일본은 심지어 내년 오월까지 여행 지원 캠페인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정신 못 차린 겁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십이월 삼일 이 소식을 보도하며 이 시국에 Go To 캠페인을 연장하다니 이해할 수 없다는 비판을 했습니다. 중국에서도 병맛 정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항공규제당국이 비행 지침이라고 내린 게 흉측합니다. 승무원들 기저귀 차라는 겁니다. 십이월 십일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 항공당국이 승무원의 코로나 감염 위험을 줄이기 위해 화장실 사용을 금지하고 일회용 기저귀를 차라고 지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으로 인구 백만 명당 코로나 환자 수가 오백 명을 넘는 국가를 왕복하는 중국 전세 항공편에 중국 전세 항공편에 이런 지침이 적용됩니다. 우리나라 네티즌들은 역시 중국답다. 인권 침해 수준 아니냐? 그냥 중국 밖으로 나오지 마. 등 중국을 비난했습니다. 기저귀 착용뿐만 아니라 중국 승무원들은 의료용 방역 마스크, 수술용 고무장갑 두 겹, 의료용 모자, 신발 덮개 등도 착용해야 합니다. 그 잘난 백신은 어쩌고 저런 지침을 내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자기네가 세계 최초 백신을 개발했다고 우기면서 백신 외교에 공을 들여왔습니다. 시월 말 중국 국무원 방역기구는 브리핑에서 현재 중국에서 열세 개 백신이 임상 중에 있으며 총 육만 명의 피험자가 백신을 접종받았는데 부작용은 단 한 건도 보고되지 않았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자부하는 백신이 최근 부작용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중국은 삼 상 시험도 마치지 않은 백신 접종을 강행했습니다. 벌써 백만 명이 넘는 중국인들이 백신 접종을 맞았죠. 심지어 중국은 우리 백신은 부작용도 없다고 자랑했습니다. 미국 모더나 백신도 접종 부위에 통증이 생기고 피로감, 두통 등 가벼운 부작용이 발생됐다고 보고됐는데 중국이 노 부작용 선언을 하다니 신뢰가 안 갑니다. 중국은 지난 칠월부터 백신 접종을 시행했습니다. 벌써 부작용 사례가 나오고도 남았겠죠. 중국은 백신 부작용은 전혀 없다고 하면서도 구체적인 임상 결과는 비공개에 붙였습니다. 백신 회사 시노팜 회장 역시 부작용 사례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도 중국인들은 세뇌를 당했는지 중국 백신은 개발 초기 단계에서부터 믿을만하다고 주장하면서 백신을 빨리 맞기 위해 암표 거래까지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네티즌들은 부작용이 있다고 말하는 순간 공안에 총살당하는 것 아니냐며 비꼬았습니다. 요즘 세계적인 방역 모델로 소개된 한국이 위기를 맞고 있다며 세계 주요 언론들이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프랑스 르피가로는 십이월 이일 보도에서 민주주의 국가 한국에서 다수 전염병 감염원이 발생하고 있다고 보도했고, 미국 타임 역시 십이월 사일 보도에서 삼월 초 한국에서 대규모 감염이 일어났을 때 정부와 국민들이 대응해 그때마다 확산세를 막았지만 이번에는 심상치 않다고 우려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들이 그동안 한국의 방역 모델을 다룬 건 한국이 청정국이어서가 아닙니다. 이월부터 삼월까지는 중국 다음으로 환자가 가장 많이 발생했어도 집요하다 싶을 정도로 민주주의 원칙을 지켜냈기 때문입니다. 종교활동, 정치활동, 유흥업소에서 환자가 발생하기도 했지만 정부는 강제적인 통제를 최소화했고 국민들도 휴대폰 사용 내역, 씨씨티비 등 사생활 침해 논란을 주장할 수 있는 환경에서도 공익을 위해 지침을 따랐습니다. 한 언론은 집단 지성을 언급하며 한국 국민은 방역의 대상이 되기보단 방역의 주체가 되기를 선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인들은 정치, 사회, 경제적 위기 상황이 발생할 때 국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독재 정권에서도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 피를 흘리며 저항했고 아이엠에프 때는 집집마다 보관해온 금을 내주기까지 했습니다. 이번 재확산에 연말까지 겹쳐 또 한국의 방역은 시험대에 올라왔습니다. 프랑스, 미국, 영국, 러시아 등 외신들은 이번 삼 차 유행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우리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미국의 대선이 끝난 지 이십여일이 지났지만 아직 최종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국의 대표 주간지인 이코노미스트의 이번 주 표지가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손이 서로의 손목을 맞잡은 그림인데요. 미국의 성조기가 표시된 손이 한국의 손목을 잡은 것을 시작으로 영국, 일본, 호주, 캐나다, 유럽연합이 서로 손목을 잡고 있습니다. 제목은 미국이 필요로 하는 중국 전략입니다. 기사의 내용을 보면 그림의 의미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조 바이든 당선인이 미국이 대통령이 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미국의 민주주의 동맹들과 큰 협상을 하는 걸 목표로 삼아야 한다. 이코노미스트는 현재의 미중 상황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본능 때문에 그동안 중국과 홀로 싸움을 진행해왔다. 하지만 바이든 당선인은 대중국 전략을 준비할 때 다른 경로를 선택해야 한다. 이어서 미국은 생각이 비슷한 나라들과 큰 협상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동맹들에 대한 많은 장애물은 있겠지만 혜택은 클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림에서 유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에 맞서기 위해서 가장 먼저 힘을 합쳐야 하는 나라가 어디인가입니다. 그림을 보면 답은 명백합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성조기를 가진 손은 한국의 손을 붙잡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친중 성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대통령으로 당선될 경우 어떤 정책을 펼칠지에 관한 분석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우선 중국의 트럼프 대통령보다 더 유화적인 정책을 펼칠 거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오바마 행정부 시절 부통령으로 팔 년 동안 일했습니다. 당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죠. 하지만 영국 이코노미스트의 분석은 달랐습니다. 언론은 바이든 당선인이 아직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트럼프 대통령과 비슷한 강경한 정책을 유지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도 비슷한 생각을 지닌 전문가들이 더 많습니다.
우선 빅터 차 조지타운대 교수는 이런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시대에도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은 계속될 것이다. 미국의 새 행정부는 신장 위구르와 홍콩 문제 등에서 인권의 가치를 중요시한다. 따라서 중국과 대립할 가능성이 있다. 인권과 명분을 중시하는 바이든 당선인이 현 상황을 지켜만 보고 있지는 않을 거라는 분석이네요. 미국 외교 안보 분야 최고의 석학 중 한 명인 그레이엄 앨리슨 하버드대 교수도 비슷한 입장입니다. 그는 예고된 전쟁이라는 저서를 통해 중국과 미국의 전쟁은 예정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흥 세력인 중국에 대한 미국의 불안감으로 구조적 긴장이 고조될 것이다. 미국은 일 인자를 유지하기 위해서 분발할 수밖에 없다. 이코노미스트는 바이든 당선인을 전제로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해도 결과는 동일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어떤 리더가 당선되어도 동일합니다. 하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중국과 대립하기 위해 트럼프 대통령과 달리 동맹을 끌어들일 가능성이 높죠. 이코노미스트의 표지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미국의 손목을 잡은 첫 번째 동맹국으로 한국을 그려넣었습니다. 그만큼 미국에게 한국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 역시 한국에 대한 언급을 계속해왔고 첫 공식 일정도 한국전 참전비를 방문한 것입니다. 중국이 이러한 분위기를 모를 리 없습니다. 미국의 분위기가 바이든 쪽으로 기울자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 겸 국무위원이 전격 방한하기로 했습니다. 강경화 장관의 초청으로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삼 박 사일간 한국에 머뭅니다. 왕이 부장은 강경화 장관은 물론 서훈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등을 두루 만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한 계획도 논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왕이 부장은 한국에 오기 전에 일본을 먼저 방문합니다. 일본에서는 스가 총리를 만납니다. 왕이 부장이 미국의 핵심 동맹인 한국과 일본을 찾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미중 갈등 상황에서 중국의 입장을 설명하기 위해서죠. 중국은 그동안 미국이 중국을 공격하는 것은 국제적인 공용과 정의에 어긋난다는 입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입장에서는 마냥 좋기만 한 일은 아닙니다. 미국은 한국에게 가장 중요한 동맹입니다. 외교 관계에서 무조건 일 순위로 둘 수밖에 없죠. 하지만 한국의 입장에서는 제일의 교역국인 중국과의 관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경제적인 협력은 미국보다 중국이 더 많습니다. 또한 한국의 입장에서는 남북 관계를 풀 때 중국의 협조가 필수적입니다. 미국은 동맹으로서의 반중국 노선 동참을 요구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에 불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바이든 당선인이 최종적으로 대통령이 되더라도 행정부가 틀을 잡을 때까지는 꽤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 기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대안을 세워야 합니다. 현재 바이든 당선인 측은 인사 절차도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물러서지 않고 버티는 상황에서는 효율적인 진행이 어렵겠죠? 물론 결과가 뒤바뀔 수도 있는 것이고요. 아무튼 이코노미스트의 기사를 눈여겨보아야 하는 이유는 유럽이 한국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입니다. 한국과 미국의 끈끈한 관계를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한국을 미국의 최고 동맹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 상황은 영국으로서는 부러울 것입니다. 영국은 바이든의 당선을 바라지 않았으니까요. 한편 유럽의 맹주 독일은 한국과 군사적 협력을 요청한 상황입니다. 동아시아에서 우리 공군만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는 초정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있습니다. 바로 독일제 타우러스입니다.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 이상이어서 대전 상공에서 쏴도 북한 주요 지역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화 콘크리트 바닥도 관통해 폭발하는 무시무시한 화력을 자랑하죠. 북한이 가장 경계하는 무기이기도 합니다. 독일이 타우러스 미사일을 공동으로 발전시켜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사업이 잘 되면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사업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독일 측 담당자는 한 달 전에 한국의 잠재적 파트너들에게 사업 제안서를 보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한국의 파트너가 정해지고 한국군이 소요를 결정하면 개발에서 생산까지 삼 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이 미사일은 강력하면서도 가볍기도 합니다. 한국이 직접 만들 수 있으면 케이에프엑스나 이미 전력화한 에프에이 오십에 장착해서 공격 능력과 수출 경쟁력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방산의 전체 위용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도 난이도 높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사업을 해외 업체와 공동 개발하는 방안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방부와 합참이 동의하면 타우러스사와 국방과학연구소가 국내에서 공동 개발에 나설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